안녕하세요. 강사모 공식카페 회원 여러분. 많은 분들이 강사모 체험단에 관심과 참여해주신 덕분에 반려견 음악 체험단이 성공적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이번 강사모 체험단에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셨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강사모 체험단으로 선정된 열 명의 당첨자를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정되신 분들은 반려견을 위한 특별한 음악 네 종과 고음질 스피커가 함께 제공될 예정입니다. 좋으신가요? 당첨되신 분들께서는 팔월 일에 상품이 발송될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택배가 도착하면 꼭 확인해 주셨으면 합니다. 강사모 체험단으로 선정되신 분들은 체험 기간 동안 반려견에게 음악을 들려주시고 후기 마감일인 구월 삼일까지 후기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후기 작성 시에 반려견의 반응과 변화, 그리고 스피커 사용 소감을 상세하게 기록해 주시면 되는데요. 사진이나 영상을 함께 첨부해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수 후기로 선정되신 분들에게는 이펙트 인 마인드에서 클래식 음악 십오 종 세트를 추가로 증정해 드린다고 하니까 에스엔에스에 후기를 잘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강사모 체험단 활동을 통해서 반려견에게 좋은 변화를 경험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반려견에게 음악 들려주고 보호자님도 클래식이나 이런 음악 같이 들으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반려견과 행복하신 여러분 되길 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 강사모 최현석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